진짜 오랜만에 보네. 제하. 제가 이건 보면 기억하실 텐데요. 이거를 보신 여러분들, 오늘은 드디어 왔습니다. 오범 바 바 바. 아, 이거 나 안 나오잖아. 이거 안 나오잖아 나. 아, 안 돼. 나 안 나와. 삐. 자, 이거를 가지고 놀 건데, 자, 이거를 한번 상자를 뜯어야 되겠습니다. 빠밤 빠밤 빠밤. 와, 뜯어봤더니 일단 쓰레기는 다 버릴게요. 제품에 먼저 자, 상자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에 뭐가 있냐면 먼저 설명서 있는 건 당연하죠. 설명서는 놔두고 저쪽에. 아야. 그 다음에 큐브칩. 큐브칩. 그 다음 Hello. 아, 시원해. 물? 물총? <laughs> 장난감 물총 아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안 돼요. 와, 얘보다 <laughs> 멋있는 것 같아요. 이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여기 근데 이게 원래 평범할 땐 이렇게 하는데 공격할 땐 여기에 껴요. 난 손에 끼는 게 더 멋있다. 이렇게. <laughs> 아! 아하하, 나이스. 어? 자, 한번 자동차 모드 하려면, 아 맞다, 설명서 외워야 돼. 됐다. 자, 이게 얘 자동차 모드 하는 것보다 좀 더 어렵네요. 자, 먼저 이걸 합니다. 아닙니다. 쭈쭈쭈쭈쭈. 자, 먼저 다리 이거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꾹 해주세요. 뒤에까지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있는 이걸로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일단 무기 빼는 거 처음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바퀴를 해주고요. 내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자, 이거를 보이시죠? 여기를 올려주세요. 자, 올려주고 여기 팔을 이렇게 고정시키고요. 이렇게 되잖아요. 이제 옆에 여기를 이렇게 떼서 이렇게 해줍니다. 반대쪽도 떼서 옆으로 밀어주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아, 됐다. 그 다음에 다리를 고정, 그 다음에 창문 뒤로 해주고요. 창문을 뒤로 이렇게 껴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문을 닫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무기 마지막으로 구멍에 껴주면 됩니다. 순서! 변신한 건 순서 밑으로 먹고요. 자, 둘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짜짜라짜짜짜. 아, 냄새. 대결이 됩니다. 대결됩니다. 자, 이제 로봇이 아닌, 자, 로봇 모드 하는 거는 순서 없이 해도 되고요. 이게 다리 되는 법 알려주겠습니다. 먼저 문 열어요. 껴줘요. 여기에 이렇게 놔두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창문을 잠깐 열어요. 창문 여는 거 어려운데 왜 창문을 열어야 되는? 창문을 여기 일단 열어준 다음에 창문을 이렇게 눌러서 하면 하고 여기를 이렇게 창문을 잠깐만 열어요. 그 다음에 여기 홈 있거든요. 여기 홈을 꽉 뒤로 당겨요. 그럼 이렇게 되죠? 여기가 펜타스톰의 자리고요. 다리 자리. 그 다음에 창문 다시 닫아야 돼. 아니, 겨우 고생.
근데 잠깐만. 아까 이 큐브칩 보관할 수 있겠다. 보관해주세요. 오! 들어가나? 아, 안 들어가서 아쉽네. 아! 아! 모르고 닫아버렸어! 아, 겨우 고생했난다. 자! 이게 키 안 돼. 아, 겁나 안 돼, 이거. 짠! 겨우 했네. 손도 부러지는 줄. 이미 부러졌다. 자, 프론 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됐고, 자, 염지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됐고요. 완전히 날라요. 아, 맞다. 이거 떼면 안 되고 뒤에 여기 껴야 되지. 그 다음에 이제 자, 대결이다. 세기의 대결에서 과연 누가 이길지 스톱모션으로 다음에 보여주도록 하고. 상자 내가 얼마나 멀리 던졌길래 여기에 있는 거야. 자, 이거 뒤에 보이시죠? 다음에는 제가 지난번에 말했처럼 프로맥스 했으니까 그 다음은 에이스 간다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에이스가 왔으니 그 다음은 스톰. 에이, 스톰 여기 있죠? 자, 스톰, 스톰. 뭔 소린겨. 자, 스톰. 자, 어쨌든 스톰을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합체 다음에 이 큐칩. 그렇다면 안녕. 안녕.